이제 그건 뭔데?
이거 이번에 협찬 받은 거거든.
음,
범프 서울이라는 곳에서.
음.
안에 보충제 통인데 이제 보충제 통을 한 번에 다 들고 다니면 무겁기도 하고 그렇다 이가. 그래서 작게 이제 소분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 이게 뚜껑이 밑에도 열리고 이것처럼 이제 위에도 열려가지고 이제 처음에 보충제 통에서 담을 때는 여기 큰 밑에 뚜껑, 그렇지.
<laughs> 아, 뒤로? 음,
열어서 놓고 그 다음 이제 넣을 때는 이제 위에 뚜껑 열어가지고 대부분 이제 물통이 뚜껑이 조그만하거든.
음,
그래가지고 스쿱이 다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좀 이렇게 한 번에 좀 넣을 수 있지. 다른 사람들 보면 약간 이상 깔때기 같은 걸로 이렇게 넣는 사람도 있거든.
아, 그치. 음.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이 바로 한 번에 넣을 수 있어서 좀 더 편한 것 같다. 그리고 가방에도 걸 수 있거든. 그래서 좀 더 편하달까.
이거 좀 간지나는데.
그리고 이번에 하나 더 협찬받은 게 있거든.
음,
같은 건 범프 서울인데 이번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헬스 할 때 물통을 대부분 바닥에 놔둔다 얘가.
그치.
바둑이나 어디 위에 올려놨는데 이제 그러다가 지나가다가 이제 실수로 찰 수도 있고 해가지고 물을 쏟는 경우가 많거든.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좀 벽에 걸 수 있어가지고 좀 머신 같은 데나 머신은 전부 다 쇠로 돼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좀 사용 가능하다.
오, 이거 좋아 보인다. 쇠 이런 데는 다 붙어지는 거.
맞지, 쇠 같은 건 다 붙어진다. 물도 어느 정도까지는 버틸지 모르겠는데 이 물통 가득 채워서는 충분히 버티더라고.
아, 진짜?
어,
물통 약간 찜질방 식혜 들어갈 것 같이 생겼다.
어. 어, 엄마가 아, 뭐, 그럴 수 있지.
아, 미안. 아, 그래서.
집안 물통. 오늘 이제 하체 운동 한번 해보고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하거든.
음,
대회 준비 때문에 이제 대회가 112일 정도 남았거든.
음.
몸이 아직 만족스럽게 bulk up이 되지 않겠는데 일단은 다이어트 한번 열심히 다이어트까지 열심히 해봐서 몸을 좀 잘 만들어 봐야지. 대회를 다시 이제 준비를 하니까는 각오가 조금 남달라졌달까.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네.
빡세게 좀 더 열심히 하게. 한번 제가 한번 해보자.
그럼 오늘 하체로.
오늘도 어김없이 inner thigh 원장상 무릎이 오다리가 심해가지고 불안정하거든. 그래서 inner thigh로 안정성을 잡고 시작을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어, 어, 음.
많이 가벼워.
가볍다고?
가볍다.
아, 진짜?
근데 이 머신 자체가 무게감이 좀 많이 가벼운 것 같아. 내가 유텍 거의 많이 사용했었고 옛날에도 여기 유텍 있었고 유텍 썼을 때는 한 55만 5kg로 한 15번 좀 힘들게 했는데 지금은 좀 무게감이 좀 많이 가볍다. 이거 한 세트만 더 하고, 최근에 이제 선생님이 허벅지 많이 커졌는데 엉덩이가 그에 비해 많이 안 커졌다 해가지고 좀 아웃 thigh하고 엉덩이 위주로 하래가지고 이거 하고 outer thigh로 좀 해보고, 그다음 항상 약점이 햄스트링 하고, 그 다음에 좀 메인 다관절 운동 한번 해볼 거야. 그 다음 outer thigh.
야, 근데 아웃타이는 무게판이 그렇게 많진 않네.
아, 이거는 근데 머신마다 다르다. 머신 회사마다. 그러니까 머신 회사마다 이 무게가 약간 역학적으로 좀 잘 들리게 약간 부르레가 같은 거 많으면 좀 더 쉽게 들리고, 아까 저것처럼 좀 무게 많이 없겠는데도 훨씬 쉽게 했다 이거.
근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살짝 이제 묵직하게 돼 있지.
근데,
컨텐츠로
음,
헬스하는 사람들 이제 룩북 어떻게 생각하면, 룩북
룩북? 괜찮지. 근데 어떤 룩북? 평상시 옷으로?
평상시 말고 이제 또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좀 헬스장 뭐지 룩북으로.
짐웨어 룩? 네 체형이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네 약간 헬스장복 입은 것도 멋지다고 많이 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다 회원복 좀 자주 입고, 이게 부산 서면에 있는 멋짐 회원복입니다.
기구도 좋고 넓고 회원복도 멋있는 그렇습니다. 뭐 여기서 2호점, 최근에 2호점도 오픈했더라고요.
최근에 2호점 오픈도 했지. <laughs>
따로 돈 받은 거 아니고 좋아가지고 이게 소개하고.
항상 거의 여기서만 찍네.
그렇죠. 또 여기 24시라서 편해요.
음.
2호점도 다음에 하면 기회 되면 가서 촬영을 허락해 주시면 가서 이제 한번 찍고 소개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니는 이제 니는 inner thigh가 힘드나? Outer thigh가 힘드나?
그거는 사람마다, 난 inner thigh?
Inner thigh.
약간 outer thigh 고통은 약간 참을 수 있는 고통인데 아무리 힘들게도 inner thigh는 약간 찢어질 것 같은 그런 고통이 들어가지고 나는 inner thigh가 더 힘든 것 같아. 근데 outer thigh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남성분들이 고관절이 유연하지 않으면은 살짝 고관절 잘 걸려가지고 더 힘들어할 수도 있고. 레그 컬. 이제 이렇게 놔둘 때 공간이 없을 때 이거 살 옆에 붙이면은 딱 붙거든.
<laughs> 이렇게.
그렇게 한번 사용하면 돼요. 레그 컬. 다이어트를 시작해가지고 식단을 어떻게 하냐면은 아침에 밥은 200, 하루에 5끼 먹는데 밥은 200g 동일하고, 그 다음 아침은 계란 흰자 5개, 그 다음 계란 5개. 그래서 흰자는 10개, 노른자 5개 이렇게 먹고, 그 다음 2끼, 3끼, 4끼, 5끼는 이제 똑같이 닭안심 200g을 먹고 있습니다. 먹는데 이제 야채 같은 경우는 김치하고 주로, 그리고 아직까지는 초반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반찬들 좀 이제 살짝 그 당 들어가 있는 약간 달짝지근한 반찬들도 먹고, 제가 멸치볶음도 먹고 깻잎도 먹고 무말랭이도 먹고 그런 식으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체중은?
지금 체중 한 94? 지금 94가 됐어. 다이어트가 할 때 되니까는 좀 심각성을 느끼고 있는. 너무.
요즘 대조욕이라 해가지고, 대조욕이라고, 대조욕.
응? 내조욕?
선생님이 알려줬는데 몸의 회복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좀 일주일에 3번 정도 목욕탕에서 따뜻한 물 4분 정도 있다가 차가운 물 1분.
왔다 갔다. 아, 그거 내가 잘하는 건데.
그렇지, 왔다 갔다. 진짜?
어?
원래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3번 정도, 3사이클 정도 한 20분만 투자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저는 안 하다가 하니까 확실히 좀 체감 많이 됐어요. 약간 좀 몸이 많이 지쳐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약간 생기가 없고, 그거 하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더 근육이 약간 처져 있는 느낌보다 좀 생기는 느낌이 있었어요. 약간 회복이 좀 잘 된 느낌이 좀 체감이 크게 돼.
어, 확실히 좋긴 한가 보네.
일주일에 지금 3번 정도 하고 있어요. bulk up 할 때나 그럴 때 자주 하면은 근육 성장에 방해가 된다고 GPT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PT가?
GPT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다이어트 초반이라서 3번 정도 하고 이제 점점 다이어트가 진행되면은 일주일에 4-5번까지 이제 늘릴 생각입니다. 그거 진짜 좋아요. 꼭 해보십시오. 지금 단관절을 메인 운동으로 전에 세 가지나 하고 있는데, 무릎 안정성도 그렇고 다관절 운동을 하면은 허벅지가 너무 먼저 털리기 때문에 좀 더 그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좀 다른 부분의 발달 좀 더 돕고자 이렇게 선피로 하고 있습니다. 엉덩이가 좀 커져야 되는데 허벅지가 너무 커졌어요. 이제 메인 스쿼트 let's go. 내가 그리고 장점이 바닥에 두면은 이게 근육량이 많을수록 허리가 아프거든요. 이게 굽혔다 섰다. 근데 이거는 굳이 허리를 안 숙여도 붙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허리를 다쳤잖아요. 그래서 약간 허리 땅바닥에 있는 거를 줍기가 힘들었었는데 좀 좋네요.
허리 뭐가 문제라대?
네?
근육통이가.
아, 근육통 약간 그냥 삐었어. 삐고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약간 삽질할 때가 있어가지고 그 삽질을 좀 많이 빡세게 해가지고 또 요령이 없어가지고
군인이야? 왜 삽질 왜 했는데?
공사할 일이 있어가지고 헬스장 그것 때문에 좀 허리가 많이 더워졌어.
아, 도와주다가.
그렇게 됐어. 스트랩도 같이 받았는데 하체할 때는 스트랩을 안 써가지고 다음에 어깨 운동 할 때 한번 보여줄게. 그것도 사용해보고 그거는 이제 좀 사용 말해줄게. 이거 같은 좀 이제 사용을 해봤고 그래서 좀 알려드렸는데 스트랩 아직 사용을 안 해봤고 사용을 하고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균형이 자꾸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체력을 더 길러야 되겠는데.
체력도 기르고 밸런스 일단. 합방할 친구들 찾아야겠다. 섭외해야겠어. 이제 핵 스쿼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볍지?
아직까지는 확실히 가볍네. 이게 그치.
계속 가벼울 거다.
고맙다. 이게 1년 반 전에 여기서 선생님한테 배웠었는데 그때 두 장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가볍네요.
시청자분들은 네가 어떤 컨텐츠를 하는 걸 좋아할까? 내가 궁금해서 이 댓글로 한번 받아볼까?
아, 그리고 다리가 정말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상체가 커져야 되는데 상체가 다리에 비해 안 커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아, 다리를 진짜 거의 한치나 하는데 상체는 진짜 열심히 하고 다리를 다친 적이 많아가지고 시작을 진짜 제대로 시작한 지 한 3년밖에 안 됐거든요. 아니다, 2년? 2년밖에 안 됐어요. 주성쌤한테 다리가 다친 상태로 갔었거든요. 그래서 다리 운동 제대로 못하고 약간 거의 재활 가까이 하다가 주성쌤 스타일로 운동을 하고 많이 좋아져서 1년밖에 안 됐는데 다리가 상체에 비해 압도적으로 좋아졌네요. 좀 이게 신기하네.
너무 가볍지?
내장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고.
가볍다 애가. <laughs>
벨트 끼고 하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
니?
좀 얼굴이 홀쭉해진 것 같은데. 일단은 빡세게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좀 제대로 하고 있나?
그렇지. 이때 이제 룩북.
가볍다 가볍다. 별거 없지?
생각보다 괜찮네.
더 올려야지.
마지막 올리고 드랍 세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7, 7, 10 약간 이런 식으로 PT 할 때 했던 것 같거든요. 일단 최대한 성공을 하려고 해보겠습니다.
내려가자.
이제 레그 컬.
또 레그 컬이가.
이제 햄스트링이 약점이라서 스티프 데드 하면 좋은데 아직 허리가 완벽하게 좋지 않아서 좀 저기서 허리 좀 많이 상한 것 같거든. 그래서 장관절 허리 부담 덜하는 좀 레그 컬을 해야 될 것 같아. 오, 신발 신고. 여러분들 이렇게 드랍 세트 좀 자주 해서 강도를 높여보십시오. 5세트, 4세트, 3세트를 많이 하잖아요. 진짜 보통 정신력이 아닌 이상 5세트를 매 순간 진짜 최선을 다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만 이제 드랍 세트를 해가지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면은 좀 더 이제 정신력이 저처럼 부족한 사람들한테는 운동 강도 좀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해머 스탠스 저거 좋아가지고 저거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한 단씩 하는 겁니다.
할 때 이제 약한 쪽부터 이런 걸 이렇게 밸런스를 좀 맞추려고. 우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머신이 해머 스트렝스, 약간 MTS 라인을 좀 좋아합니다.
이거야?
운동 안 하는 사람도 약간 관절 부담 없이 자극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머신. 대부분 저랑 비슷하게 약물을 시작하려고 하거나 보디빌딩 선수를 꿈꾸는 이제 내추럴 선수들도 유명 유튜버들 보면 이제 다들 자기가 박재훈 선수처럼 되고 싶다고 찾아오는 사람이 많다 하거든요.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약물을 조금만 써도 진짜 박재훈 선수가 프로는 딸 수 있을 거라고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딸 수 있겠다, 약간 할 수 있겠다, 약간 세계적인 선수가 될 수 있겠다. 약 쓴다고 되는 게 아닌지 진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포기는 하지 않는데 다시 약간 너무 자만을 한 나머지 약간 너무 대충 한 거죠. 그래서 진짜 열심히 이제 현실을 좀 깨달았으니까 저는 지금 이제 한 좀 6개월, 7개월, 6개월 썼나? 그래서 꼭 약 쓰기 전에 주의하세요. 항상 미안한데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닦아줘야 돼.
워킹 런지는 꼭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좋기도 하고 그 낭만 있잖아요. 약간 보디빌더들 약간 밖에 나와서 워킹 런지 하는 거. 그래서 하려고 해요. 오늘 운동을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나름 많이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만족스럽게 약간 한 것 같습니다.